주일입니다. 아, 특별히 오늘 이번 주일은 부활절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 기쁜 소식을 어, 전하는 날이어서 특별히 또 몸 찬양으로 오늘 버스킹 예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성탄 때처럼 저희들 멤버들 돌아가면서 어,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만나는 그런 어, 기쁨과 감동을 나눌 거고요. 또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먼저 어, 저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제 전화번호 뒷자리가 일구삼공입니다. 천구백삼십 번인데요. 이게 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의 말씀을 따서 그렇게 한 겁니다. 십구 장 삼십 절을 보면 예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마지막 말씀이 있습니다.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시고는 숨을 거두었다라는 내용이 있는 구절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제 핸드폰 마지막 번호로 삼을 만큼 좋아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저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심이 없이는, 그리고 부활하심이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교회도, 아, 이 종교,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활하셨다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아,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 어디도 부활한 곳이 없습니다. 그 어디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곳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깁니다. 제가 오늘 찬양, 아, 준비한 찬양은 찬송가 오백삼십삼 장의 우리 주 십자가라는 찬양입니다. 여기서 보면 십자, 아, 가사에 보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주님이 계신데 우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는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생명을 주셨는데 우리가 예수를 위해서 무엇을 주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설일 거 없이, 주저할 거 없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고 또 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 십자가 고난당하실 때에 거기 있었나? 죄인들 위하여 목숨 버리실 때에 너는 거기 있었나? 저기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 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 사랑의 주께로 오라. 세상의 모든 것 소유한다고 해도 내게 만족 없으며 오직 주 예수님 내게 생명을 주사 참된 만족 주시네. 저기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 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 사랑의 주께로 오라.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모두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그곳에 사랑이 있고 그곳에 참된 생명이 있고 영원히 변하지 않을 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주저하게 하는 모든 것들, 붙잡고 있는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롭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 조용히 너를 부르실 때에 주께 모두 나오라. 오직 주 예수를 믿고 순종할 때에 주가 영생 주시리. 저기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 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 사랑의 주께로 오라.
아멘.